제 키를 훌쩍 넘어서는 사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고요. 편하게 승하차하실 수 있도록 전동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용 트랙 휠과 레니게이드 타이어까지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는 리얼뉴 콜로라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십 년 경력 수원 중고차 카매니저 수니네 중고차의 윤순희입니다. 오늘은요, 보기만 해도 우람하게 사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 준비했습니다. 이십일 년 이월 등록 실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대 리얼뉴 콜로라도 삼 점 육 사륜 제트 칠십일 엑스 미드나잇 최고 등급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영원인 완전 무사고로 관리 잘 되어 있는 깔끔한 진블랙 컬러입니다. 전면부에는 블랙 bowtie 그릴과 돌방 방지용 본넷 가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드 가로바와 적재함에도 가로바, 슬라이드 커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승하차하시기 편리하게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미러와 사이드 미러 손잡이, 주유구까지 커버도 맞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프로드 트랙 휠과 온오프로드 겸용 레니게이드 타이어도 네 짝 모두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오늘 준비한 판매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무려 사 인치 업이 되어 있어서 제 키를 훌쩍 넘어서고 있습니다. 하부 관리 상태 먼저 체크해 드릴게요. 엔진 하부에는 철제 언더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면과의 마찰 없이 깔끔하고요. 전면부 하체 누유나 부식 없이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서스펜션 보시면 lower arm 등속 조인트, 그 위쪽으로 튜닝되어 있는 쇼바 스프링 상태까지 깔끔하고요. 조수석 쪽 서스펜션도 상태 양호합니다. 양쪽으로 견인고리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번호판 상태도 깔끔합니다. 전면부는 블랙 bowtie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쉐보레 엠블럼 뒤로는 백라이트 엘이디 조명도 들어와서 밤에 너무 예뻐요. 아래쪽으로 전방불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고요. 키트 조명도 들어갔는데 검사 받으실 때 절연 테이프를 붙여서 가시면 되세요. 그 위쪽에 본넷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돌방 방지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앞유리에도 돌방이나 크랙 간 곳 한 군데도 없습니다. 운전석 라이트도 변색 없이 깨끗하고요. 조수석 라이트도 깔끔합니다. 운전석 오버펜더 가니쉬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오프로드를 위한 트랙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잔흡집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온 오프로드 겸용 레니게이드 에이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트레이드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휀다 쪽에 대구경 스프링 보이시죠? 듬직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으로 보시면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틴트 시공도 들뜸이나 기포 없이 잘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차에 체크하실 포인트 제가 두 가지 짚어드릴게요. 자, 사이드 미러 부분도 전동으로 장착을 해주셨고요. 사이드 미러 손잡이 주유구 커버까지 일체형으로 커버 맞춤 시공을 다 해주셔서 너무 예쁘고요. 두 번째 체크하실 포인트는요. 어, 사이드 스텝이 어디 갔나 찾으시겠지만 문을 열면 자동으로 내려오는 전동 사이드 스텝을 시공을 해주셨어요. 라이트도 있어서 밤에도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닫으시면 이렇게 닫힙니다. 운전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후드에도 툴레 가로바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적장 공간에도 가로바를 별도로 장착해 주셨어요. 자, 후면부로 넘어왔고요. 후면부도 하부 관리 상태 먼저 확인해 드릴게요. 후면부 하체 상태 보시면 튜닝되어 있는 알루미늄 쇼바 상태도 깨끗하고요. 뒷도어에도 커버를 씌워주셔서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소리박 사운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원 차체 판넬도 부식 없이 깔끔하네요. 후면부 하체 관리 상태 전면부와 동일하게 깨끗합니다. 자, 양쪽에 견인고리 빨간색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부분에는 견인 히치와 전기를 공급해주는 커넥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양쪽으로 리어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적장 공간을 활용하시는 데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리어 게이트에는 쉐보레 레터링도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게이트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와, 게이트 부드럽게 잘 내려오고 있고요. 적장미로 슬라이드 커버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손잡이를 오른쪽으로 돌리고 밀어주시면 이렇게 개폐가 됩니다. 적장 안쪽에 보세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 확인해 주시고요. 적장 커버는 줄을 당겨주시면 잠금 장치가 걸리고요. 리어 게이트 가볍게 들어 올려주세요. 조수석 뒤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에서 보셔도 문콕, 단차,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 상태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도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깔끔한 블랙 컬러인데요. 외장에 자는집 한 군데 없네요. 휠 상태도 네 짝 모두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역시 네 짝 다 짱짱하게 남아 있습니다. 자, 실내 상태 옵션 사항도 바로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 보호 커버도 깨끗하게 입혀주셨어요. 버튼들도 칠가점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는 십이만 킬로미터대인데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하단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무릎 위쪽으로 오토 라이트 조절 다이얼, 이륜 사륜 조절 다이얼, 트레일러 패키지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 옆에 동그란 버튼 보이시죠? 전자소리박 사운드 음향 조절 스위치입니다. 뒷좌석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보호 커버까지 깨끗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생활 흔적 오염 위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바닥 매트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숨어있는 수납 공간이 있어요. 레버를 위로 들어 올리시고 등받이 시트를 들어 올리시면 이렇게 공간이 나옵니다. 이 공간도 적절하게 활용하실 수 있고요. 다 사용하신 후에는 레버만 위로 올리시면 자, 이렇게 원위치 됩니다. 자, 이제 차에 탑승해서 시동도 걸어보고 내부 옵션도 확인해 드릴게요. 자, 차에 탑승했고요. 키는 두 개 다 있습니다. 가죽 케이스도 예쁘게 씌워주셨고요. 자, 콜로라도는 예약 시동이 가능한데요. 잠금 버튼 누르시고 동그란 버튼을 길게 누르시면 예약 시동이 걸립니다. 평상시에는 키를 놓고 돌리는 아날로그 감성이에요. 시동 바로 걸어볼게요. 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요. 핸들로 전달되는 잔떨림이나 진동도 전혀 없습니다. 계기판 상태 확인해 드릴게요. 계기판상 주행거리 십이만 육천삼백이십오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체크불 들어온 것도 한 군데도 없습니다. 핸들 가죽 관리 상태도 양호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전방 추돌, 크루즈 컨트롤, 겨울에 따뜻하게 핸들 열선 버튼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핸들 우측으로는 블루투스 오디오 기능 활성화되어 있고요. 오, 상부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싸제로 장착을 해주셨어요. 위쪽으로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풍부한 음질을 즐길 수 있는 보스 스피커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내비 화면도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가운데 황색 실선 보이시죠? 트레일러 연결할 때 기준점으로 보시면 되고요. 후방 카메라 와서도 상당히 선명하고요. 후진기어 넣으면 비상 깜빡이가 자동으로 들어오네요. 드라이브로 기어 변속하시면 전방 카메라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 공조 버튼들도 칠까짐 없이 깔끔하고요. 다이얼에도 커버를 이렇게 예쁘게 맞춤 시공해 주셨어요.
그 아래쪽에 차체 제어장치, 차선 이탈, 전후방 감지, 트레일러, 경사로 밀림 방지, 트레일러 조명, 그 밑으로 열선 버튼 활성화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 유에스비 단자, 시거잭도 확인되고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오토프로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핸드폰 연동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도구예요. 기어도 보시면 전자기어봉으로 바꿔주셔서 상당히 예쁩니다. 컬러도 다채로워요. 컵홀더 공간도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핸드폰 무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자, 수납 공간도 일 단, 이 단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이 부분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브박스에는 하이패스 단말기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 상태, 옵션상 다 체크해 드렸고요. 찍으면 찍을수록 이 차의 장점이 너무 돋보이네요. 전동 사이드 스텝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헤드업이나 전방 카메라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는 컨디션 좋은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 사운드 확인해 드릴게요. 자, 본네트 개방했고요. 오, 십이만 킬로대라도 관리가 잘 돼 있어서 사운드도 너무 정숙하고요. 리듬 깨지는 것도 없이 퍼펙트입니다. 자, 지금까지 안내드린 사 인치업 튜닝이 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관리 잘 되어 있는 리얼뉴 콜로라도 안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수니네 중고차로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차량 구입에 필요한 현금, 할부, 대차, 멀어서 못 오시는 분들 탁송 거래까지 꼼꼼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